능력이 뛰어나고, 추진력이 강하고, 성공 밖에 모르거든.
How would you say it in English? She's like this high-powered, driven, career type.
그녀는 능력이 뛰어나고, 추진력이 강하고, 성공 밖에 모르거든.
She's like this high-powered, driven, career type.
그녀는 능력이 뛰어나고, 추진력이 강하고, 성공 밖에 모르거든.
She's like this high-powered, driven, career type.
그녀는 능력이 뛰어나고, 추진력이 강하고, 성공 밖에 모르거든.
How would you say it in Japanese?
彼女は能力が高く、推進力が強く、成功しか知らない。
그녀는 능력이 뛰어나고, 추진력이 강하고, 성공 밖에 모르거든.
彼女は能力が高く、推進力が強く、成功しか知らない。
그녀는 능력이 뛰어나고, 추진력이 강하고, 성공 밖에 모르거든.
彼女は能力が高く、推進力が強く、成功しか知らない。
그녀는 능력이 뛰어나고, 추진력이 강하고, 성공 밖에 모르거든.